안녕하세요, 엄니주입니다. 오늘 게임은 저스트 데이토나입니다. 보겠습니다. 저스트 데이토나가 뭐냐면 뭐 자동차 생성하는 거 있죠? 뭐 레이싱카를 타고 뭐 스키마 박을 수도 있고 뭐 바퀴를 터트릴 수도 있고 부셔트릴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저 가보겠습니다. 어... 여기 크게 여기 데이톤이라고 적혀있죠? 아니, 데이토나네. 그러면 저 해보겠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이, 오, 우리의 국산차 카마로 나가신다. 오호. 스키마 몇 번 할까? <clears throat> 오, 이거 좀 멋진데? 오, 이걸로 가보자. 챔피언이네. 오, 여기 상남자는 여기로 간다. 하. 오호, 그 깨져도 어쩔 수 없이 갈 수 있다. 하. 오, 죽었네. 내 차가. 오, 불쌍해. 잠깐만, 나 같이, 어, 빠져나왔네. 야, 이거 뭐냐? 야, 임팔라야? 임팔라 몰랐네, 임팔라. 어, 그래도 좀 멋지긴 하다. 어, 그래도 조금 잘생기긴 했네. 야, 내가 더 빠르다. 하, 하하하. <laughs> 와보라고. 나 타이어가 터졌는데 어쩌라고. 어, 저 그냥 잘난 척 한 것 같은데요, 왠지. 어. 야, 스키마! 타이어. 야, 망했어.
어, 임팔라 이렇게 생겼어, 이거? 야, 임팔라 이렇게 생긴 거 이, 실화야, 이거? 야, 타이어 빨리 터져라. 어, 터진 것 같다. 오케이. 그러면 달려. 안 돼, help please. 잠깐만, 어이가 없는 게 있네. 야, 이 너무 튀어나왔으면 안 보일 수도 있겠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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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어. 어, 뭐야, 오! 뒤로 간다! 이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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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졌다. 달려! 여기를 잡아야 돼, 여기. 야, 임팔라! 잘 달리고 있지? 제발 터져라! 내 타이어 빨리 터져라. 야, 내 얼굴 뜯겨졌어! 야, 니 때문이다, 니 때문. 어, 도요타야, 지금 뭐하냐? 달려! 어.
제발! 왜 안 돼? 야, 휠 터져라, 휠. 얘 한 바퀴 돌았는데 안 터져. 오, 한 바퀴 돌았는데 안 터져. 제발 터져라. 타이어, 어떤 것이 터질 것인가. 이게 아니면 끝일 수도 있겠다. 어, 이번에는 다른 차 변경. 어, 턴트라다, 턴트라. 아니다. 턴트, 드라 맞나? 턴트라? 어, 맞는 것 같은데. 어, 색깔 바꾸고요. 오호! 호호! 오케이, 잘 가고 있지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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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에, 에, 네, 어, 도, 떼, 떼. 어, 뭐야? 뭐, 덜컹덜컹거리는 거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어? 왜 이렇게 덜, 덜컹덜컹거리지? 어? 어, 탄투라는 눈, 눈, 코, 입이 없어져서 죽었다고 한다. Oh no, oh no. 죽었다. 어, 죽었으면 딴 거. 소환, 가자! 호, 인디카가 있네, 인디카. 프론드 뭐야? 어, 이게 스키마가 되네? 야, 타이어 진짜 잘 터지네? 야, 타이어 벌써 두 개나 터뜨렸어! 오, 뒷바퀴가 터지고요. 야, 휠도 진짜 잘 터뜨리는 것 같은데?
뭐야, 왜 이렇게 느려진 거야? 뭐 영화야? 야, 얘 진짜 영화냐고. 실화야 이거? 영화인 거? 오, 진짜 영화인 줄. 으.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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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야, 잠만, 잠깐만. 야, 잠깐만. 휠이 왜 두 개야? 얘 휠이 두 개. 얘 진짜 두 개인데? 오, 얘 벌써 죽었고요. 뭐야, 이, 뭐야, 휠이 두 개야! 어이가 없네? 오, 달려! 뭐, 쉐보레야? 얘 쉐보레에서 만든 거였어, 이거? 어, 난 죽었단다. 어, 얘 죽었네. 아, 로꼬, 과주야. 오! 뭐야, 이거. 쉐보레, 카마로. 좀 카마로 같이 생겼는데? 로고를 보니? 오, 맞네? 오? 야, 이거 너무 도요타 같다, 도요타. 좀 도요타 같지 않아요? 도요타? 뭐 도요타 에이 구육 같은데? 오, 이걸로 가야겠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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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내 앞다리. 오, 자동차에는 앞다리랑 뒷다리가 필요한데. 어, 잠깐만, 기타인 것 같은 게 있는데, 아카, 뭐야, 이거 아카는. 어, 뭐, 크루즈가 있네. 그러면 크루즈 간다!
님 누구세요, 아저씨? 오, 맥도날드로 가야겠다. 빠빠빠빠빠. 오, 야, 이거 기억나는 것 같은데, 이거 맥퀸으로 쓸 때가 많은, 많이 쓰지 않나, 맥퀸? 타이어가 두 개밖에 없다. 크루즈는 죽었다고 한다. 크루즈! 달려! 근데 크루즈는 대부분 뭐 한국차나 미국차라고 생각하겠지만 어, 어떨 때는 스포츠카일 때도 있더라고. 뭐 그냥 뒤에만 봐도 뭐 오메이지 같잖아요. 오, 뭐야 이 뭐야 님 뭐야 님 과속해? 오, 님 과속하냐고. 과속. 과속은 나쁜 거야. 어디 갔어? 과속한 사람 찾자. 오호, 맥도날드 달려. 맥도날드. 맥퀸 잘 달리고 있지? 오, 오, 어, 잘 안 굴러가는 것 같다. 어, 그러면 바꿔야겠다. 얘 누구세요? 얜, 얜 좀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. 어, 시원하다. 시원하다. 어호호호. 뭐야, 이 사람 얼굴은? 뭐, 이 사람 얼굴 실화야? 어? 어, 어, 잘 안 굴러가는 것 같다. 뭐야, 기타에, 뭐야, 콜펫 있잖아, 콜펫. 콜펫, 달려! 어, 나 검사해본다. 자동차 잘 가고 있, 있냐? 어, 니 밀어주겠다. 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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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얘 카메라가 안 돼, 카메라가.
야, 야, 니 검사하러 간다. 비용, 비용, 비용. 오, 니 멍 때려서 니 믿어주고요. 오, 니 멍 때리면 안 돼. 니 연습하고 니 경주에 나가야 돼. 오, 니 카마로. 니 멍 때리면 안 돼요. 니 탈락, 니 퇴장이에요. 니 경주가 끝날 때까지, 오늘 경주가 끝날 때까지 뭐 경주 못해요. 니 구경만 하세요. 아저씨 알겠죠? 못난이 아저씨 알겠냐고요. 어, 그러면 알겠다면 전 가보겠습니다. 어, 뭐야요? 얘 왜 이렇게 잘 안 가냐? 어, 스포인. 어, 진짜 잘 안 가는 것 같은데. 오, 니 검사하러 간다. 어, 어, 니, 니 퇴장할 것이니까 비키세요. 오, 니 멍 때렸으니까 퇴장하세요. 알겠죠, 아저씨? 오, 니 쌍둥이, 너 퇴장해. 오, 니 잘하고 있군. 오, 나 그러면, 나 달려. 오, 검사하면 가봐야겠다. 오, 니 과속했구나. 니 퇴장이다. 오, 니 여기에서 니 구경하고 있으니까 니 퇴장이야. 오, 나는 시원하게 놀아야겠다. 어허허. 삼백육십 도 엄청 많이 돌아갔어요. 뛰다, 오케이. 출발. 달려. 쿠벳, Where's the, 아니, Where's the 인디카. 오, 여기 있다. 오, 멈춰. 어, 기타에는 없나 보네. 야, 이거 기억난다, 이거. 카에, 이거 영화에 나온 차잖아, 이거.
여러분, 사십 분에 또 엄청 비슷하네. 나 그걸로 간다. 뭐야? 갑자기 어? 뭐 가라앉은 느낌이 좀 들긴 하지? 뭐지? 야, 근데 왜 터지면 왜, 왜 검, 왜 타냐, 이거? 야, 뭐, 바퀴가 타면 안 되는데? 야, 근데 탔는데도 엄청 단단하다. 야, 니, 이러다가 니 엔진 훔쳐본다. 이제 사고 나면, 오호호! 어, 니 엔진 벗겨보지 않았네. 신난다. 뭐야? 어, 뭐야, 이거? 뭔 반반이 되냐, 이거? 반반 실화야, 이거 반반? 야, 반반 간다, 반반. 반반, 반바퀴, 반바퀴. 오, 너무 느리다. 어, 내가 거북이였나? 어, 어, 좀 비비고 끝나야겠다. 오, 이제 일 초, 일 초 동안 비비겠습니다. 오, 일 초 지났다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, 빠이빠이!